최근 영상 두 개가 논란이 되었다. 본 영상은 사운드 블라스터나 복잡한 설치와 설정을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작한 영상이었다. 하지만 해당 내용을 기입하지 않고 영상을 제작해 결국 우려했던 문제가 생겼다. 이 내용을 영상에 기입했어야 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사운드 장비와 사운드 설정 방법을 알려주려고 한다. 모든 프로 선수, 스트리머 등 다양한 사운드 설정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볍게 시청해 주시기 바란다. 일단 먼저 장비를 소개하겠다. 사운드 블라스터 지 삼라는 제품이다. 사운드 블라스터 지 삼 모델은 약 칠만 원 정도이다. 더 저렴한 사운드 블라스터 지 일은 약 오만 원 정도이다. 사운드 블라스터가 있으면 사운드 조절이 쉬워진다. 전용 사운드 드라이버가 있기 때문이다. 설치도 간단하다. 이퀄라이저를 개인적으로 설정이 가능하다. 주인장은 영, 일, 육, 팔, 구, 구, 칠, 팔, 구, 팔로 설정했다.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이어락 지구 엠케이 삼라는 모델이다. 게임용 이어폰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쨍한 소리를 부드럽게 해주고 줄이 꼬이지 않는다. 이어락 지구 엠케이 삼는 약 육만 원 정도로 저렴하다. 장비를 착용한 인게임 영상을 함께 보겠다.
어딨냐. 오케이. 이름 나오겠지? 오케이. 어우, 쉣. 샷발이 안 좋아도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이럴 땐 블루 존이 최고지. 오케이. 앞에 호 만들어두는 거예요. 엄폐물. 어우, 흔들려. 여기 있다. 첫판 치킨. 이렇게 누워있으려고 만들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낙하산 빨리 떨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와드 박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